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삼 번 지문 내용입니다. 자, 소재는 채식주의의 확산과 그 이유예요. 자, 처음부터 주제를 얘기합니다. 채식주의가 확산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뒷 내용은 여러분 이거 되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유 일, 이, 삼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요 순서에 따라 이유를 잘 기억해 주시면, 이유의 순서를 잘 기억해 주시면 어, 여러분들 순서도 잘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 첫 번째 이유가 뭐냐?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그러나가 나왔지만 반대되는 뜻이 되는 건 아닙니다. 유일한 이유는 아니고 동물에 대한 권리 관심 때문에 선택한다. 세 번째, 환경을 지지하기 위해서 채식주의자가 된다. 결국 하고 싶은 말 정말 편, 쉽습니다. 채식주의가 대중화되는 이유는 이런 요인들 때문이다. 어렵지 않죠? 이유 일, 건강, 동물 권리, 환경보호 이 순서로 잘 기억해 주시면 너무 쉬운 문제가 될 겁니다. 해석하면서 문법적인 부분 알아봅시다. 채식주의자 먹는 거. 그래서 채식은 움직이는 중이에요. 주류 안으로. 그래서 주류가 돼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자, 더 많은 이제 어린 젊은 어른들이, 즉 청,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말하면서 no라고 고기와 뭐 가금류와 그리고 생선에 대해서 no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is moving 이렇게 나왔잖아요. 현재 진행형으로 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라서 수동태로 쓴 게 아니에요. 자동사입니다. move 여기서. 그래서 여기 moved 이렇게만 안 쓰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 문장. 뭐 여기 이 조직에 따르면 대략적으로 계획된, 이건 합성명사고, 대략적으로 계획된 채식은 건강합니다. 그리고 one 영양학적으로 적절해요. 이렇게 표시해 주는 게 좋겠군요. 그리고 제공합니다. 건강 이점을요. 예방과 치료에 있어서, 특정한 질병들의 예방과 치료에 있어서. 어려운 문장은 아니죠. 근데 여기 이제 planned를 수식하는 부, 어, 부사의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다가 approximate 이렇게 형용사로 쓰시면 안 되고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로 써야지 healthfully 이렇게 부사로 쓰시면 안 되고 여기는 부사 자리이기 때문에 nutritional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여기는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adequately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여기는 지금 여기 are, are, provide 이렇게 병렬 연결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수일치를 이렇게 수일치를 시킨 거죠. 그렇기 때문에 provides 이렇게 단수로 쓴다던가 아니면 준동사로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장입니다. 그러나 건강 걱정은 유일한 이유가 아니다. 어떤 이유냐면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주는 바꾸는 것에 대해서, 그들의 식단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주는 유일한 이유가 아니다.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런 이유를 준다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실제로 여기다가 목적어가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관계대명사절이에요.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근데 이건 높은 확률로 뭐라고 나오기가 좋아요? 앞에가 reason이기 때문에 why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 쓰시면 안 됩니다. 왜? why는 뒷문장 구조가 완전할 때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당연히 what 같은 건 안 됩니다. 명사절이니까요. 요것만 좀 조심해 주세요. 자, 몇몇 사람들은 만듭니다. 선택을. 그러니까 선택을 하는 거죠. 자, 걱정으로부터 나와가지고 그래서 걱정 때문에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동물들의 권리에 대한. 어려운 거 없죠. 자, 오 번 문장. 접속사를 살려준 분사 구문입니다.
이렇게 직면이 되었을 때 뭐야? 통계와 직면이 되었을 때 어떤 통계냐면 자, 보여주는 대다수를 보여주는 동물들의 대다수를 보여주는 자, 길러지는 뭐로써? 음식으로서. 아, 요거 그래서 잡은 건데 여러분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시 자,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또 대시 생략돼 있어요. 뭘 보여주냐면 동물들의 대다수가 길러지는 음식으로서 길러지는 대다수의 동물들이 산다는 것을 제한 속에서, 그래서 제약 속에서, 그래서 갇혀서 산다는 해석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산다는 것을 보여주는 통계와 마주치게 되었을 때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많은 십 대들은 포기를 합니다. 고기를요. 왜? 저항하기 위해서 이러한 조건들을. 그래서 서술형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려우니까 <laughs> 지금 요것도 중요하게 아주 봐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쵸? 그리고 주어가 없다는 거는 여기에 분사 구문을 만들어줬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동사가 아니라 분사인 겁니다. 그래서 분사니까 여기에서는 그냥 동사면은 과거형일 텐데 분사기 때문에 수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facing 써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that, 이거 이해 못 하시겠으면 찾아와서 이제 물어보세요. 아직 어, 정규 커리큘럼 내에서 이제 실력을 많이 안 올려서 그렇습니다. 자, 여기 있는 that은 앞에 있는 걸 수식을 하죠. 주격 관계대명사에 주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명사절에는 what도 안 되고 which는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show는 statistics 요걸 수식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showing이라고 쓰셔도 안 되고 수일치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shows 이렇게 쓰셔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얘. living이라고 쓰기 굉장히 쉽겠죠. 동사입니다, 저 자리는. 그래서 이 문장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돌아섭니다. 어, 채식주의로 지지하기 위해서 환경을. 어려운 거 없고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고기 생산은 씁니다. 어, 어마어마한 양의 물과 땅과 그리고 곡식과 그리고 에너지를 씁니다. 그리고 만듭니다. 문제들을. 어떤 문제들이냐면 가진 어, 동물 쓰레기, 그러니까 가축 쓰레기, 뭐, 뭐, 어, 뭐 분뇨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리고 그것에 따라오는 결과적인 오염을, 이런 문제를, 이런 걸 가진 문제들을 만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여기 이 creates랑 use랑 병렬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수일치를 요렇게 수일치를 시키기 때문에 create를 쓰셔도 안 되고 준동사인 creating을 쓰셔도 안 됩니다. 자, 이십삼 번 지문 이제 유형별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우선 채식이 주류가 되고 있다. 이 부분이 어, 주제고요. 밑에는 이유가 나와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래서 밑에 있는 이유들을 보면은 여기가 주제인 걸 알 수가 있죠. 주류가 되고 있다는 걸. 그래서 빈칸이 나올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는 건강상의 이유였죠. 그래서 이 healthful 대신에 harmful 이런 걸 쓰시면 안 되겠죠. 해로운 이런 거 안 될 거고, 영양적으로 적절한 거니까 inadequate 해가지고 부적절한 거 이렇게 쓰시면 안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 but이 나왔죠. 건강에서. 근데 건강이 유일한 건 아니야. 니까 여기가 이제 순서 삽입이 되겠죠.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유일한 이유는 아니다. 왜 이 주제가 주식 어 이제 주류가 되고 있는데 채식이 다양한 이유로 그렇다고 하니까 여기가 빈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서가 이래요. 몇몇은 순서 삽입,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순서 삽입. 요 부분은 이것에 대한 이유.
이거는 이렇게 하는 이유. 왜? 어, 동물 불쌍해. 그래가지고 동물의 권리를 위해서. 아, 이건 환경 문제야. 그래서 환경에 대한 부분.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동물에 대한 관심이기 때문에 무관심, 어, indifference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될 거고, 환경에 지- 환경을 지지하려고 하는 거지. 환경을 여기 이거 protest 나오면은 여러분 쓰기 되게 여러분 헷갈리기 쉽습니다. 왜냐면 환경을 오염시키는 걸 정하는 거랑 환경을 지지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거 나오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protest 나오면 안 된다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